샬롬. 2025년 8월 3일, 그러니까 2025년 8월의 첫 더힐 묵상이네요. 스가랴 묵상으로 시작합니다. 성전 건축이 아니라 관계 건축이 먼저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말씀, 스가랴 1장 3절 4절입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오늘은 먼저 스가랴서의 배경을 잠시 나눠드리겠습니다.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라고 있었거든요. 그가 바벨론을 점령한 후에 고레스 왕은요, 옛날 선지자들이 그 예언했던 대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도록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왔던 유다 백성들을 그들의 땅으로 귀환시킵니다. 그리하여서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주도하에 제단을 만들고 성전 공사를 시작하게 되죠. 하지만 결국 이 성전 공사는요, 그 땅의 대적들의 방해에 직면하게 되고 결국 다리오 왕 제2년까지 중단됩니다. 이러한 배경 가운데서 그들이 성전 건축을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격려하기 위해 선지자 스가랴와 학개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지게 되는 거죠. 이것이 배경이에요. 스가랴에게 임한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은요, 과거의 조상들에 대한 여호와 하나님의 진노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요, 그때의 메시지는 지금 현재 스가랴의 말씀을 듣고 있는 현 세대에게도 동일한 내용으로 선포된다는 거죠. 과거 조상들이 이전의 선지자들이 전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그 말씀을 거부한 결과 그 보응을 받게 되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동일한 메시지를 현재 그들에게 전하며 지금 듣고 있는 이 세대들이 조상들의 전철을 따르지 말게 되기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왜일까요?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조상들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와 별 다를 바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역사에서 어떠한 교훈도 받지 못한 거예요. 오랜 포로의 수치를 겪었으면서도 악한 행위에서 떠나서 돌아오라는 그 명령을 다시 듣고 있으니 말입니다. 그들의 우선순위가 틀려도 한참 틀려 있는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것, 그래서 자기 백성 가운데 하나님께서 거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였던 거죠. 건물이 있어도요, 하나님이 임재하지 않으시면 그곳은 성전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더힐 가족 여러분, 그러니까요, 성전 건축이 아니라 관계 건축이 우선이고 먼저입니다. 성전을 아무리 멋지게 다시 짓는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땅이 생기고 왕을 거기에 세운다고 하나님의 나라가 재건되는 것도 아니었잖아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자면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돌아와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때 자신도 자기 백성에게 돌아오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불순종의 결과인 포로에서 돌아온 다음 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똑같은 메시지를 전하시는 하나님의 심정은 어떠하셨을까요? 인간이 어쩜 이리도 변하기 어려운 걸까요? 어쩜 이렇게도 빨리 변심하는 것일까요? 우리 정말 하나님과 잘 지내고 있는 거 맞나요? 이 말씀을 남의 말씀으로 받지 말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 자신을 각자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함께 지난주에 새 예루살렘에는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눈 설교의 내용대로 어디서든 하나님 함께 하시면 그곳이 천국이 되고요. 그 시간이 아름다운 하늘의 시간이 됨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고 계시는 거 맞죠? 여러분 가정에, 직장에, 학교에, 친구들과의 모임 가운데, 그리고 우리 교회에, 우리 공동체에 주님은 임재하고 계신 거 맞죠? 성전 건축이 아니라 관계 건축이 먼저입니다. 이거 우리 기억하고요. 아무쪼록 오늘도 다시 주님을 향하고 주님을 붙들며 여기 지금 임하신 하나님의 나라 속에서 하나님과 놀라운 기쁨과 평화의 교제를 누리는 우리 모든 더힐 가족들의 하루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